Merhaba Leyha, kanalıma hoş geldiniz. Bugün Phantom Singer 4'ten bir tane şarkı izleyeceğiz. İçinde Austin Kim de var. Dilerseniz geçelim mi izleyelim. Daha fazla bu kişiler hakkında veya Forténa hakkında video istiyorsanız video beğenerek yorumlarda bunu yazabilirsiniz. Kanalıma da abone olursanız sevinirim. Let's go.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울트라 바주카 총입니다.
<laughs> Bu ne lan?
네. 팬텀 싱어 역사상 가장 촌스러운 팀 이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What? <laughs>
제가 그 이제 새로운 멤버 영입할 때 현장에 있었는데 같이 해보니까 어땠습니까?
정말 팀워크 너무 잘 맞고요.
네네.
그리고
아니, 저 팀의 팀워크는 의심할 여지가 없는 게 우연히 제가 화장실에서 마주쳤는데 세 분이 같이 화장실을 다니시더라고요.
네. 그래요. 아, 그 정도면은 다 내준 거예요.
Lol.
예.
그러니까 그런 경우 흔치 않잖아요.
<laughs>
같이 마렵기 쉽지 않아요. 예.
맞습니다.
예.
Lol. <laughs>
이승민, 김수인 팀이 총점 500.
누가 우리를 뽑을지 모르겠지만
Aa, Seongun'la beraber.
그래서 자, 두 분 상의 과정이
오스틴 킴 가져가자. 제 베이스 소리도 낼 수 있어. 오스틴 킴 씨가 저음역대의 남성 목소리를 낼 수 있음과 동시에 하이톤까지 커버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저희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Oh, he's so multi-talented abi. He is multi-talented.
정말
생각을 못 하고 있었는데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뭐 저희 예상대로.
설렙니다. 되게 설레고 좌림팍, 우은총 이렇게 있으니까 든든하기도 하고, 예, 되게 기대가 돼요.
Wow, look at this shoulder size.
나는 작전은 그래. 우리가 3명인데 4명이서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막 진짜 5명, 6명이서 부르는 것 같기도 하고.
He looks like a... <laughs>
그만큼 왔다 갔다를 많이 하자라는 거.
나도 바리톤 됐다가 성악 발성 썼다가
나도 뭐 밑에 갔다가 위에 갔다가.
형은 low 어디까지 나요?
좀 크게 쓸 수 있는 것들을 그냥 라 정도까지.
저는 기본 도에서 2옥타브 더 내려가는 그 베이스 low C 있잖아요. 거기까지 나고 그 다음에 여자 high G. 뭐 예를 들면 약간 이렇게
Lol.
아, 진성대 가성대를 그렇게 연결을 해버리는구나.
예, 연결돼 있어요.
신기하다.
<laughs> 신기하죠?
오스틴이다. 저희의 신무기가 되었고 그리고 너무나도 기능이 좋은 그런 무기이기 때문에 감히 저희는 1등을 노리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형 여기 근데 falsetto라는 게 매력이 있어요.
나도. 아, 그래?
네, 진성보다. 지금 제가 거기를 베이스로 갈게요. Viva.
오, 완전 좋아.
Wow. <laughs> Oha.
<laughs> 완전 좋아.
괜찮아요?
우리가 원하는 건 그거야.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완전 괜찮아.
I got it. If you all work together. 너무 성악 아닌가? 그래?
나는 네가 그 베이스 성부를 좀 확장시켜야지. 그래야 동규 형 이겨.
오케이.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래야지 무조건 너가 차별화가 되지.
맞아.
Lol.
우리 오스틴이 베이스 음역대 그 소리를 내는데 아, 이거다. 우리가 이번에 이거를 어떤 한 방으로 쓸 수 있겠다.
보나오야 카레.
Yeah. Wow. Sales station, huh?
현재 시각 6시 14분. 저는 지금 림팍형을 만나러 서울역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아,
Wow. Wow. Kameraya çekiyorlar.
와, 우리의 리더 온다.
누가 봐도 사람처럼 걸어오는.
This is so nice.
아, 형.
<laughs> 예.
Aww.
자, 우리는 부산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Evet.
새로운 도시에 오니까 또 새로운 느낌이네.
예.
Wow.
저희는 지난 3주간 뭐 2주 동안 같이 먹고 자고 한 사람들보다 시간이 적었을 수도 있지만 뭐 2달 준비한 사람들만큼의 효율을 냈다고 생각해요.
Wow. Wow. 2 hafta iyi bir süre bu arada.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어서 울트라 바주카 총이 되었습니다.
2 weeks good
울트라 바주카 총 화이팅!
time by the way.
오늘 세 분이 부를 곡은 팬텀 싱어의 애청자라고 합니다. 우리 김동률 씨의 노래를 선곡하셨는데 레퀴엠이란 노래를 함률 씨의 노래를 선곡하셨는데 레퀴엠이란 노래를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ow. Requiem.
노래 듣겠습니다.
Wow.
그리 닿을 수 없는
I'm done. I'm done. <laughs> Oh. Bro. Wow. Bro, he's singing like 5 seconds or what, but I'm crying. <laughs> What? Ah, he have a wink. Wings, bro. He's angel.
지나갈 사람
Oh my god. Oh.
애써 붙잡아 두려 없지 불효소 진작에 나 보내야 할 사람이었소.
Wow.
하물며 어찌 그대 다스리겠소.
Oh my god.
단 한 사람만을 사랑한
Oh,
그리 죄가 된다면 몹쓸 병이라면 더 이상 나 가망 없는 삶이라
he was so perfect voice too. Nice voice color. I like that. Wow, they are so impressed. Ah, he's feeling the song. Oh,
잊어주오.
wow.
지워주오.
Wow. Ah, they are so impressed. This is nice.
기껏 마음을 다스리고 애를 써
Wow. <laughs> Austin!
한날 스치는 바람에도 떠오른 얼굴 하루가 10년같이 길기만 하오.
He's out of the world. He can do everything. Oh, who is he?
이렇게 죽지 못해 떠밀려가는 세월 단 한 사람만을 사랑한 게 그리 죄가 된다면 몹쓸 병이라면 더 이상 나 가망 없는 삶이라.
Wow. Oh. Wow. Oh. Bro. Ah. Ah. Wow. Oh. Oh. Wow. Oh my god.
Wow. Oh my. Wow. Wow. What? What? <laughs> Bro, what's going on? Wow. Ah, ah, my eyes. Ah, bro. 아, 미쳤어, 미쳤어. <laughs> Wow. Ah. Wow. Bro, what a performance.
아, 진짜 잘한다.
Wow.
마지막에 무대가 있었구나 또.
자, 김동률의 레퀴엠을
이 곡을 고를 때 아마 부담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이 곡은 정말 이런 비통함, 이 슬픔을 전달하지 못하면 망하는 곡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깊은 슬픔을 전해야만 하는 그런 부담이 있었을 것 같은데 아픔이나 슬픔이 충분히 전달된 것 같습니다. 일단 감정 전달로는 100% 성공하신 것 같고요.
일단은 이 오스틴 김이 오늘 진성 들려주셨는데 이 팀은 지금 셋이서 부른 게 아니라 정말 한 더 많은 인원이 부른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더 많은 voice가 있었고 그래서 이 팀이 저음 가수가 없는 팀이어서 아 그래서 림팍 씨가 처음에 저음을 맡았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혀 무리 없는 저음에 굉장히 깊이 있는 저음이었고요. 그리고 또 고음을 낼 때 전 처음에 팍 하고 찌르면서 나와줄 줄 알았는데 그 고음을 지르지 않고 굉장히 smooth한 고음을 냈거든요. 절제하는 고음을. 그래서 이 곡을 슬프게 하려고 끝까지 저 톤으로 하려나 했는데 또 마지막에는 절규해주고 어떤 그런 드라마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좀 숨을 쉴 수 없게 이렇게 만들었던 드라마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Wow. This part was really good.
그리고 그 가운데 은총 씨는 자신의 역할을 너무 잘 해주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전체적인 무대로도 저한테는 아주 압도적인 무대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압도적이었다. 자, 네.
제가 오늘 본 무대 중에 가장 완성도가 높은 무대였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오늘 모든 분들에게 드렸던 점수 중에 가장 최고점을 줬거든요.
Wow.
오호.
일단 1번 선곡을 너무 잘했어요.
Wow.
그리고 한글인 것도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 곡 안에서 각각 세 분이서 두 가지 이상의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거는 전술인 것 같아요. 되게 영리했어요. 팬텀싱어를 시험이라고 생각한다면 시험을 통과하기 위한 어떤 방법이거든요. 그것들은. 그게 오차 없이 정말 잘 맞아떨어져서 이런 무대가 나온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굉장히 놀랬고 제가 한 가지 아쉬운 점을 꼽자면 대신 감성은 1% 정도 부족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잘 들었습니다.
Wow. Neyse arkadaşlar, videonun sonu diyelim. Daha fazla çok güzel performans, daha fazla bu kişiler hakkında video istiyorsanız video beğenerek yorumlarda bunu yazabilirsiniz. Kanalıma da abone olursanız sevinirim. Kendinize bakın, görüşmek üzere diyorum. Bye bye.